피파의 여러가지 문제로 인하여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같은 무과금은 오늘도 줍줍해야 한다. 백육 삼 카 강장 슛. 일 카와 삼 카가 이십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. 위에 매물이 그렇습니다. 잠시 멈춰서 보시죠. 백일 다섯 장 장당 오천만 구매 확률 오십팔 퍼센트. 백삼 다섯 장 장당 구천만 구매 확률 사십이 퍼센트. 자, 두가자. 피방 스쿠타클 시 사 트이득. 피방 타클 시 삼 트이득. 돈 복사 가보자잇.